안녕하십니까, 믿음의 형제자매 여러분. 저는 오늘 이 시간에 요한복음 15장에서 말씀하신 포도나무의 비유를 중심으로 해서 열매가 풍성한 깨끗한 가지라고 하는 제목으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는 포도나무고 너희는 가지들인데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저절로 열매를 맺히는 것은 불가능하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예수님께서 열매 맺히는 가지는 더 많은 열매를 맺히도록 하기 위해서 그 가지를 깨끗하게 하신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들이 열매 맺히는 사람이 거치는 과정은 깨끗하게 되는 과정인데, 이 깨끗하다라고 하는 이 단어가 계시록 19장 8절에 보시면은요, 성도들이 입게 되는 옷이 희고 그리고 깨끗한 세마포라고 하셨습니다. 자, 이 세마포라고 하는 히브리어 단어는 이렇게 삼지창 두 개 모양을 갖고 있는데, 요 세마포라고 하는 요 단어는 저의 마음 가운데 항상 삼낮 삼밤이라고 하는 이 말씀을 떠올리게 하는데요. 예수님께서 이 세대에게 보여줄 수 있는 표적은 딱 한 가지, 삼낮 삼밤 땅속에서 밖에는 없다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자, 희고 깨끗한 세마포는 성도들의 의로운 행실이다라고 하셨습니다. 자, 의로운 행실이다라고 하는 이 표현은 누가복음 1장 17절에서 침례 요한의 사명에 대해서 가브리엘이 설명할 때 이 침례 요한은 사람들을 의로운 지혜로 사람들을 돌이키게 할 것이다 라고 예언을 하였는데요. <clears throat> 여기에 말하는 이 의로운 지혜는 바로 삼낮 삼밤 땅 속에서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2장 42절에서 내가 갖고 있는 지혜는 솔로몬의 지혜보다 더 큰 지혜다라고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지금 침례 요한이 말하고 있는 의로운 지혜. 자, 침례 요한은 의의 길로 왔습니다. 의의 길. 자, 여기에 이 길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께서 걸어가신 길을 말하는 것인데 바로 삼낮 삼밤 땅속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 희고, 여기 희고라고 하는 것은 이사야서 1장 18절에 보시면 너희들의 죄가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과 같이 희게 될 것이다. 그래서 십자가의 보혈을 말하고 있는데요. 저희들이 계시록 7장 9절에도 보시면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서 희게 한 자들이 큰 환난 가운데서 나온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희고 깨끗한 세마포라고 하는 이 단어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4장에서 말씀하시기를 너희들이 눈을 들어서 밭을 보라, 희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자, 너희가 이르기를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느냐. 자, 여기에서 말하는 이 넉 달은 예수님께서 초림하실 때까지의 4,000년의 기간을 가리키는 것인데요. 이 넉 달이 지났을 때, 다시 말해서 4,000년이 지났을 때 이 들판이 희어져서 추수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공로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죄가 그 붉은 죄가 눈과 같이 희어지게 되고 그리고 용서를 받음으로 말미암아 추수할 수 있게 되었다라고 하는 의미가 거기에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깨끗한 세마포라고 하셨는데요. 우리 성도들의 목적은 저희들이 희고 깨끗한 세마포를 입는 것입니다. 자, 근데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면 깨끗해질 수 있는지를 말씀하셨는데 누가복음 11장 41절에서 말씀하시기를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소유를 가지고 가난한 자들을 구제하게 되면 너희들은 깨끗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이 원칙은 예수님께서 부자 법관에게 말씀하실 때 예수님께서 이 부자 청년을 사랑하셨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가서 너의 소유들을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고 그리고 와서 나를 좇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너에게 있을 것이다. 자, 지금 하늘에서 내리는 보화는 영생의 축복을 말하는 것인데 너가 너의 소유를 다 팔아서 가난한 자들을 구제하게 되면 하늘에서 너에게 영생의 축복이 내려질 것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 이 세상의 많은 사람들에 대해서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 부자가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것은 낙타가 바늘구멍에 들어가는 것보다 더 어렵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지금 우리 이 재리의 유혹, 재리의 유혹이 굉장히 이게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지배하고 있는데 이 유혹이라고 하는 헬라어 단어는 사기친다 또는 사람을 속인다 라고 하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14장에서 말씀하시기를 사람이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주님의 제자가 될 수 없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재산이 많은 사람들은 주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그 모든 재산을 포기해야 하는데 그 부자들의 눈에는 주님의 제자가 되는 것보다 소유를 버리는 것이, 이 소유를 버리는 것이 훨씬 더 어렵게 느껴지기 때문에 이 소유를 버리는 것이 부자들에게는 어렵다. 그래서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어렵다. 자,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12장에서 말씀하시기를 적은 무리여. 자, 이 적다라고 하는 것은 구원 얻게 되는 적은 무리를 말하는 것인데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그 길이 좁고 협착하여 찾는 사람들이 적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적은 무리여라고 말씀하시면서 너희들의 소유를 팔아서 구제하라. 자, 예수님께서 이 좁은 문을 찾고 있는 적은 무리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들은 열매를 맺히는 가지들이기 때문에 너희들이 깨끗하게 되기를 내가 원하는데 너희들의 소유를 팔아서 가난한 자들, 이 가난하다라고 하는 것은 심령이 가난한 자들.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는요, 영적인 부분, 자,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가난한 자들을 구제한다라고 하는 것은 물질적으로 가난한 자들을 중심으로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가난하고 주린 사람들을 너희들이 구제하여 주어라, 먹여 주어라, 진리의 말씀으로 먹여 주어라 라고 하는 뜻인데요. 우리가 이 적은 무리로서 좁은 길을 가면서 우리들의 소유를 이 가난한 자들을 진리의 말씀으로 먹이기 위해서 구제하게 되면 우리는 그 과정에서 깨끗하게 된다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자, 요한일서 3장 3절에 보시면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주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자, 여기에 나타나 있는 이 소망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과 같이, 예수님처럼 우리가 이제 영광 가운데 들어가게 될 것인데 이 예수님과 같이 되는 그러한 소망을 마음 가운데 가진 사람들마다 주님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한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이 요한이 말한 것은 우레의 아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하면 깨끗하게 되는가, 이것에 대한 비결을 지금 요한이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께서는 누가복음 14장에서 말씀하시기를 나에게 오는 자가 부모와 형제와 또 처자와 또 심지어 자기 목숨까지도 미워하지 아니하면 나의 제자가 될 수 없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믿음의 형제자매 여러분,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이 내용은요, 이 마지막 때에 주님의 참된 남은 백성들이 어떻게 하면 깨끗하게 될 수 있는가에 대해서 그 비결을 예수님께서 여기에 말씀을 하셨는데요. 예수님께서 부자 법관에게 하셨던 그 명령은 영생에 들어가고자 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시는 명령이고, 그것은 바로 우리들을 깨끗하게 하실 목적으로 그렇게 하시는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헬라어 원어를 보니까 이 재리의 유혹, 이 돈이 많게 되면 그 많은 돈이 그 사람의 마음을 속입니다. 그 사람의 마음을 속이기 때문에 그 사람의 눈에는 영생보다는 돈이 더 커 보이게 되기 때문에 결국은 영생보다는 돈을 선택하게 되는 경우가 많다. 그래서 낙타가 바늘구멍에 들어가는 것보다 부자가 하늘에 들어가는 것이 더 어렵다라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자, 부디 여러분께서 이 영원한 생명, 여러분께서 열매 맺히는 삶을 살면서 주님 앞에서 깨끗하게 되기를 원한다면 여러분께 주신 달란트, 소유, 물들을 어떻게 하면 주님의 사업을 위해서 유용하게 쓸 수 있는지 기도하신다면 주님께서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지혜를 주실 것이고, 그러한 가운데서 여러분께서는 깨끗하게 될 수 있고 더 많은 열매를 맺힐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제가 이 영상을 마치기 전에 우리가 마가복음 11장 12절하고 그리고 야고보서 1장 11절에 보시면 여기에 무화과 나무가 나오는 얘기, 무화과가 마른다, 그리고 야고보서 1장에는 재산, 재물이 마른다 라고 기록하고 있는데요. 지금 무화과 나무가 마르는 것은 2023년인데 2023년도에 무화과 나무가 완전히 말라버리게 되면 저희들이 아무리 재물이 많이 있어도 그 재물로 이 말라버린 무화과 나무를 다시 살려낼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야고보서 1장 11절에서 말하기를 우리의 재물들도 결국은 말라버리게 된다라고 기록을 하였습니다. 자, 그래서 2023년도에는요, 무화과 나무가 마르게 되고 그리고 우리의 재물들도 일단 멸망받기로 선택되어서 말라버린 무화과 나무들을 우리가 구출해낼 수가 없기 때문에 결국은 재물도 말라버리게 된다라고 하는 의미에서 야고보가 야고보서 1장에서 재물이 마르게 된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이 재물이 많게 되면은요, 그것이 우리 자신에게 짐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주님의 사업에 우리에게 주신 이 달란트를 적절하게 쓸 수 있는 지혜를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를 하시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사정에 맞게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그 재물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실 것입니다. 예, 그래서 제가 지금 야고보서 1장 11절을 봤는데요. 해가 돋고 뜨거운 바람이 불어 풀을 말리우면 꽃이 떨어져 그 모양의 아름다움이 없어지나니 부한 자도 그 행하는 일에 이와 같이 쇠잔하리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이 영상을 마치기 전에요, 지금 원어 성경의 내용에 대해서 몇 가지만 좀 그냥 첨가적으로 설명을 드리고 내용을 마치겠습니다. 지금 여기에 보시면은 <clears throat> 자, 지금 원어 연구라고 했고요. 이 아이들이라고 하는 헬라어 단어하고 종들이라고 하는 헬라어 단어하고 같습니다. 번역을 다르게 한 것이지 단어는 같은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호산나 외치는 아이들, 이 아이들은 종들이라고 번역을 해도 문제가 없는데 아이들의 찬양을 온전케 하셨다. 그래서 이 아이들도 역시 종들이라고 하는 단어와 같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비밀을, 천국의 비밀을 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합니다. 자, 아이들은 종들이라고 하는 뜻인데, 자, 요거랑 같은 말씀이 아모스서에 보면 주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비밀을 그 종, 이 종은 아이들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 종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고는 결단코 행하심이 없다. 자, 그래서 이 비밀을 아이들에게 나타나신 것을 감사합니다라고 하는 뜻은 결국은 하나님의 종들에게 알려주신 것을 인하여 감사합니다라는 뜻인데요. 요한복음 15장 15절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아버지께서 나에게 이르신 모든 말들을 내가 너희들에게 다 남김없이 알려주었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우리 마태복음 12장에도 보시면 보라 나의 택한 종, 이 종이라고 하는 거는 아이라고 하는 단어와 헬라어 원어가 같은데 나의 사랑하는 자로다. 자, 여기 누가복음에는 아이 예수는 예루살렘에 머무셨더라. 종 예수는 예루살렘에 머무셨더라 라고 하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이거는 이제 보혜사에 관한 것인데요. 자, 여기에 보시면 이 보혜사라고 하는 단어하고 이 보혜사라고 하는 이 단어의 뜻은 위로자라고 하는 뜻인데, 요 단어를 이제 여러분께서 신약 성경에서 살펴보시면 우리 고린도후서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겸손한 자들을, 자, 나는 온유하고 겸손하다라고 하셨는데 너희가 이 어린아이와 같이 겸손하지 아니하면 이라는 말씀도 하셨는데요. 겸손한 자들을 위로하시는 하나님이 디도의 옴으로, 이 온다라고 하는 건 임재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게 파루시아입니다. 디도의 옴으로 말미암아 우리들을 위로하셨다. 자, 이것은 하나님께서 디도를 보냄으로 말미암아 이 디도가 거기에 있는 사람들에게 위로의 기별을 전해줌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들을 위로했다. 자, 이것은 우리가 쉽게 보면 하나님의 성령이 디도의 마음 가운데 역사해서 이 디도가 보냄을 받았을 때 그 사람들에게 가서 그 사람들에게 위로를 전하여 주었다라고 하는 뜻인데요. 이 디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다니엘서 10장에도 나오는 대로 네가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겸비하게 하기로 결심하던 첫날부터 너의 기도가 들으신 바 되었다라고 하는 말씀과 같은 맥락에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위로라고 하는 단어가 이제 여기 보혜사 위로자가 오시면 그에게 그가 모든 것을 너희들에게 가르쳐 주시고 또 생각나게 하실 것이고 장래의 일들도 알게 하실 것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역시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진리의 말씀을 깨닫게 하시는 은혜를 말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 마태복음에 보면 인자의 임재도 이와 같으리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여기에 말하는 이 임재가 바로 파루시아입니다. 파루시아. 그리고 여기 인자라고 하는 여기 인자가 헬라어 번호로 444입니다. 444. 자, 임재라고 하는 거는 파루시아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여러분께서 이 문제를 기도하시는 마음으로 생각해 보시면 이 말씀이 점점 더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분명하게 이해가 되어서 여러분께서 누가복음 17장 제가 기억하기로는 30절로 기억하는데 인자가 나타나는 날, 나타나는 날. 자, 인자가 나타나는 날이라고 하는 표현은 이 나타난다라고 하는 거는 깨달아진다라고 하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인자에 대해서 깨달아지게 되는 날에도 그러하리라 라고 말했는데, 요 인자가 깨달아지는 날은 사람마다 각기 좀 차이가 있겠지만은 전체적인 입장에서 봤을 때는 2026년도 9월 21일 요때가 인자에 대해서 깨달아지는 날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요거는 상당히 중요한 내용인데요. 여러분께서 참고하시는 입장에서 이 내용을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베드로후서 3장 10절 12절의 해석인데, 주의 날이 도적과 같이 오리니 그 날에 하늘이, 이 하늘이라고 하는 것은 천국을 나타내는데 구원받는 백성들 또는 천국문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그날에 하늘이 큰 소리, 이 큰 소리는 원어 성경으로 보면 화살의 휙 소리입니다. 화살의 휙 소리. 자, 여기에서 화살이라고 하는 이 화살, 이 화살은 다니엘서 9장 27절에 나오는 이레의 절반. 자, 이 절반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수요일을 나타내는 것인데요. 이 절반이라고 하는 단어가 화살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이 큰 소리와 함께 지나가 버리고, 이건 이제 은혜의 시간이 지나가서 이제 닫힌다라고 하는 의미가 되는데요. 체질, 이 체질이라고 하는 거는 어떤 그 근본적인 진리, 어떤 핵심 요소 이런 걸 뜻하는데, 이 어떤 그 핵심적인 비밀이 뜨거운 불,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풀리고, 자, 마태복음 16장에 보시고 또 18장에 보시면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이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린다 라고 하는 말씀은요, 이 푼다라고 하는 것은 뭔가 비밀을 푼다 라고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뜨거운 말씀에 의해서 풀리고 땅과 그 가운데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게 되리로다. 자, 이것은 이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다라고 하는 말씀과 같은 것인데, 성경에 이해되지 못하고 숨겨져 있었던 말씀들이 뜨거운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그리고 성령의 역사에 의해서 풀리게 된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날에 하늘은 이제 천국 문을 말하는데, 하늘이 불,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한 그 연단 과정을 통과하면서 그 풀리게 되고, 비밀들이 풀리게 되고, 그리고 근본적인 어떤 그 요소들이 뜨거운 말씀의 열에 의해서 풀리고 또 녹는다. 이 녹는다라고 하는 건 어떤 거짓된 기별들을 말하는 것인데, 이 거짓된 것들이 싹 녹아 없어지고, 그리고 지난 세월 동안 숨겨져 있었던 비밀스러운 말씀들이, 그 비밀들이 풀리게 된다. 그래서 풀다라고 하는 것은 결박을 해제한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편에 보시면은 쇠사슬에 매이는 이유는 우리가 전능자의 뜻을 멸시하기 때문에 쇠사슬에 매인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나귀를 풀어서 끌고 오라. 자, 나귀가 결박되어 있는데, 나귀가 묶여 있는데 그 묶여 있는 나귀를 풀어오라. 자, 다시 말해서 이 나귀가 어떤 자신의 그 죄로 말미암아 또는 무지로 말미암아 이 어떤 결박되어 있는 상태에 있다가 주님께서 그 나귀를 풀고 오라, 풀어오라, 주께서 쓰시겠다 하라 라고 하는 말씀이 떨어지게 되면 그 나귀가 풀리게 된다라고 하는 의미인데요. 자, 우리 지금 여기 마태복음 21장에 보시면 여기에는 어미나귀와 새끼나귀 두 마리를 풀어서 끌고 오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야기로는 2022년도가 주님께서 어미나귀와 새끼나귀를 풀어주시는 때가 된다라고 제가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부디 여러분께서 기도하시는 마음으로 살펴보시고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받아들일 수 있는 내용들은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받아들이심으로 여러분의 신앙 가운데 유익하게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